자, 우리 옆에 누가 앉았나 한번 보십시다. 음? 옆에 사람이 누군가? 예. 아, 누가 빠졌나? <laughs> 그죠? 성도의 성장을 위한 메시지를 지금 계속해서 수요일마다 나누고 있는데요. 생명을 가진 자라고 한다면, 아, 그가 병든 것이 아니라면, 그죠? 자라나야 할 것입니다. 근데 자라지 못한다. 어, 그러면 병이 났던지 죽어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세상에는요, 성도들을 성장하지 못하게 만드는, 병들게 만드는 여러 가지들이 있다는 거죠. 어, 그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소설책을 아시죠? 신앙의 그 과정을 이렇게 쓴 책인데요. 조금 길지만 그 내용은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회 되시면 다시 한번 그 천로역정을 읽었으면은, 아, 신앙생활에 이런 유혹들이 있구나라고 하는 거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내용의 대략은 이렇습니다. 황량하고 거친 세상을 방황하던 한 사람이 어느 날 아늑한 굴을 하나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들어가서 잠을 자다가 꿈을 꾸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꿈속에 한 사람을 발견하는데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아주 초라한 사나이가 발견됩니다. 그 손에는 한 권의 책이 들려 있고요. 그리고 그 책을 펼쳐 읽으면서 흐느끼기 시작합니다. 아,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예, 그게 바로 성경책이었고요. 그가 이 저자였던 거죠. 그 책에서 발견한 것, 자기가 갈, 살고 있는 도시가 멸망의 도시라고 하는 거죠. 얼마 있으면 이 나라가 멸망하겠구나. 언젠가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불에 파괴되겠구나. 그래서 그걸 이제 가족들에게 알려줍니다. 이 도시는 이제 좀 있으면 불로 멸망할 거야. 여기서 나가자. 그런데 가족들이 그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놀라지만 따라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참 미친 사람 취급을 해요. 그래서 그는 방황하다가 또 방황하다가 전도자를 만나죠. 전도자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래요. 좁은 문이 어디냐 그러니까 저기 끝에 보이는 빛이 비춰지는 곳이라고 그래요. 이제 그 빛을 향하여 걸어갑니다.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사건들이 펼쳐지는데 가족들이 만류하죠. 못 가게 만들어요. 이웃들이 방해를 하죠. 길을 가다가 완고라고 하는 친구를 만나. 이게 내 속에 있는 이제 고집인 거죠. 그죠? 유약함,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을 만납니다. 낙심의 수렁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지식을 만납니다. 수렁에 빠지기도 하고 지식의 유혹에 빠지기도 하고, 그런데 그때마다 이 전도자라고 하는 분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고난의 언덕에 올라가게 되고 거기에 가니까 또 형식주의가 기다리고요, 위선이 기다리고요, 겁쟁이를 만나게 되고 의심을 만나게 되고 두려움을 만나게 되고 뭐 더 많은 이야기들이 쭉 펼쳐집니다만은 짧은 시간에 그거 얘기를 할 수만은 없는 것이고요. 이 모든 것들이 성도의 신앙을 성장하지 못하게 만드는 장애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 생활을 하지 못하고 성장하고 성숙해 가는데 이런 장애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경험들이 있나요? 오늘 여러분 이 수요일 저녁 예배에 참석하려고 저녁 먹고 준비할 때 어떤 유혹이 여러분을 잡아당기던가요? 텔레비전 연속극은 아니었나요? <laughs> 그 급한 그 어떤 재미있는 뉴스는 아니었, 뉴스는 아니었나요? 아, 참 그런 것들이 우리를 사로잡아요. 그렇죠? 때로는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면서 음, 그 사람도 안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를 그 일에 못하게 만들죠. 다 모두 다 사단이 파놓은 함정인 거죠. 그 속에서 이기는 비결, 오늘 말씀의 제목을 드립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예. 찬송을 부르세요. 그죠? 그러면 그 속에서 새 힘이 날 것입니다. 이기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 절 한번 줄 쳐보세요. 이십 절 이렇게 아래에서 네 번째 줄에 보면은요, 어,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라고 말씀하죠. 그죠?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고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하면 뭐예요? 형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에 쭉 내려가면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십 장 일 절부터 쭉 우리가 보면은요, 그 내용은 뭔가 하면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이 그 암몬과 모압 연합군의 침공을 받는, 그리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는 전쟁 얘기거든요. 피할 수 없는 큰 전쟁 앞에서 여호사밧 왕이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적의 침공 소식을 들은 여호사밧의 반응은 두려움이었습니다. 예. 삼 절에 보니까요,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합니다. 자, 왕에게 국가의 운명이 위태한 전쟁만큼 두려운 것이 어디 있겠어요? 게다가 패배할 것이 뻔한 전쟁, 그죠? 그런데 오늘 여호사밧이 제일 먼저 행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승리의 비결은 어김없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죠?
여호사밧은 전쟁이 그 발생했다는 소식을 듣고 참모들을 모아서 작전 계획을 짜는 것보다 더 먼저 뭐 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호사밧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에 기도해야 할 것을 우리가 한 번쯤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십이 절, 그의 기도가 어떤 기도였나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이 절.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게 기도예요. 이 정도 기도 우리도 할 줄 알잖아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어. 있는 형편 그대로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그죠? 그건 우리가, 우리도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기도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죠? 우리 지난주에도 그렇게 해서 지지난주에도 우리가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제 이 여호사밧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서 그 하나님을 백성들에게 신뢰하라고 요구합니다. 그죠? 그리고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찬송의 결과 어떻게 됐죠? 대적들이 패하였어요. 암몬과 모압 자손들이 일어나서 세일산 주민을 쳐서 진멸시키고, 그리고 그걸 진멸시킨 다음에 또 놀랍게도 자기들끼리 쳐서 죽이는 일들이 일어났어요. 우리가 그동안 신앙 성장을 위해서 여러 주간 지금 계속 강의를 하고 있어요. 구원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했고요. 그 구원의 복음, 그죠? 십자가 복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묵상했어요. 하나씩 기억해 보세요. 그 다음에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을 했고요. 이 지식의 생명을 더하게 하라고 성장에 관해서 말씀을 나눴고요. 그 성, 그 성장의 현장이 어디라고요? 교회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교회에 관해서 말씀을 나눴고요. 이 생명의 양식인 말씀에 대해서, 그리고 그 말씀이 생명되게 하는 가장 소중한 건 뭐라 그랬죠? 기도라 그랬어요. 그것이 함께 들어있는, 찬송이 들어있고 말씀이 들어있고 기도가 들어있는 그걸 뭐라 그런다고요? 예배라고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가 같이 나눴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 그러면서 이렇게 한 번씩 말씀을 듣고 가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번 듣고 다 기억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자, 이게가 오늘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예배와 설교의 단점이기도 해요. 여러분, 한 번 듣고선 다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한 번 듣고 제목도 기억 못 하는데 뭐, 그죠? 그거 어떻게 다 기억하겠어요? 그래서 뭐예요? 반복해야 되는 거죠. 아, 난 한 번 들었어. 아, 그때 목사님이 한 번 설교했던 것 같은데 또 설교를 하나, 이런 얘기. 예, 그것 가지고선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에요. 아니, 그걸 여러 번 반복해서 지식이 됐다 그래서 그것이 생명도 아니에요. 그 지식이 정말로 반복되어져서 생명이 되어질 때까지 가져야 되는 게 뭐라 그랬어요? 그게가 기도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기도는 설교를 들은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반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이해와 하나님의 그 큰 계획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이해, 그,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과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는 자리까지 들어가는 것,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아는 거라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그렇게 그것을 반복하며 기도할 때 내 속에서 뭐가 살아나요? 하나님의 생명이 살아나는 거죠. 자, 그런데 그 기도에다가 곡조를 붙이면 그게 뭐가 된다고요? 찬송이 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그래서 찬송에는 생명이 있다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그죠? 요즘은 잘 그 가수들의 그 노래들이 우리가 따라할 수 있을 정도가 아니에요. 요즘 젊은이들은 따라할 줄 모르겠는데 우리는 따라할 줄 모르겠어요. 가사가 무슨 내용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과거에는 그거 다 기억했죠. 그러면서 우리가 했던 말이 있어요. 아, 그 사람 그 노래를 부르더니 그렇게 갔어. 이런 얘기를 해요. 왜 그랬을까요? 그가 그 노래를 부르면서 그 노래가 그 사람의 생명이 되어졌고 그 사람이 그것처럼 노래처럼 되어져 간 거죠. 저는 다른 사람을 못 잊어, 못 기억 못합니다만은 차중락 씨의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그는 그래서 언제 죽었다고요? 낙엽이 떨어지는 때 죽었어요. 예. 여러분, 반복하면 그 반복이 뭐가 된다고요? 생명이 되는 거예요. 찬송의 의미가 바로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는 찬송, 그건 우리의 속에 그 찬송이 생명이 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을 우리를 이 땅에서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해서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그냥 우리 어른들 찾기 힘들면 그냥 놔두시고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찾으셨나요? 찾았으면 한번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찬송을 부르라고 찬송하셨다. 예. 찬송은 하나님의 택함 받고 구원받은 자들의 삶의 증거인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찬송을 한데 모아놓은 성경이 어딘지 아시죠? 시편. 예. 시편은 그 많은 저자들이 하나님이 주신 생명 가지고 눈이 열려가지고 보았던 것을 노래했고 살았던 것을 노래했고 그 간증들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들의 그 삶이었고 그들의 신앙 고백이었고 그것이 그들의 생명이 되어졌던 노래가 시편이었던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그런 찬송이 있어야 되는 거죠. 왜? 하나님 그걸 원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열심히 찬송하면서, 그죠? 천국 가서 영원토록 찬송을 부르는 자들이 되어져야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 집에서도 직장에서도 차를 타고 운전하면서도 여러분 속에 찬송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노래하는 거 이젠 조금 그만두시고 이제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그 성호를 찬양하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고 내가 그의 자녀 되어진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어제도 도우시고 일했음을 고백하는 그 찬송이 여러분 속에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찬송을 부를 때 어떻게 역사가 일어나는가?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찬송할 때 영육간 전쟁에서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찬송할 때 영육간의 전쟁에서 승리한다. 예, 모압과 암몬 연합군의 대군이 쳐들어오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찬양대를 조직하여서 군대 앞에 서서 찬송을 부릅니다. 다시 말하면 찬송을 부를 때에 하나님께서 복병을 보내어 주셔서 적군을 치시고 저희들끼리 살육하여 다 멸하는 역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은 우리에게 뭘 보여준다고요? 우리의 영적 전쟁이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의 싸움은, 성도들의 삶 그 자체는 영적 싸움인 거죠.
언제나 새 사람과 옛사람이 전쟁하고 있는데 옛사람 배후에 누가 있어요? 사단이 있어요. 옛사람 배후에 누가 있어요? 세상이 있어요. 그 옛사람은 나 중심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의 새 사람을 자꾸만 억압하려고 그러고 밀어내려고 그러고 예, 약화시키려고 덤벼드는 거죠. 이 영적 전쟁 중에서 승리하는 비결 뭐라고요? 찬송입니다. 그렇습니다. 찬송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혼의 노래입니다. 뭐라고요? 찬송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혼의 노래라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찬송은 성도들의 신앙의 고백이며 간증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찬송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나팔이고 능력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송 듣고 변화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가끔 듣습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이 생을 마감하고 싶어서 밤거리에 이제 가서 바닷가에, 그런데 그 바닷가로 들어가는 그 시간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찬송가 소리. 그래서 그는 정말로 그 두려움 속에서 바다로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금 돌아와서 참 신앙을 회복하고 살았다고 하는 이야기들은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어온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살하려고 하는 그 충동도 뭐예요? 그 영적 싸움에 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영적 싸움을 격려해서 일으켜서 싸움에 승리하게 하는 것 찬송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찬송을 부를 때에 환난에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찬송을 부를 때 환난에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다. 예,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을 기억하시죠? 바울과 실라가, 그죠? 빌립보에서 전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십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는지라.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모진 매를 맞고 몸은 쇠사슬에 얽매이고 지하 감옥에 감금됐습니다. 원망이 나올 만도 한데 그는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이 우주를 만드셨고 이 땅을 만드셨고 나를 만드시고 이 나라의 움직임과 이 세계에 나가 내가 살고 있는 환경도 움직인다는 믿는 사람, 이유 없이 이런 일이 일어날 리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아는 사람 믿습니까? 그렇다면 이 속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을 거야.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도우셨던 그 하나님, 지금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할 때에 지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더니 옥터가 흔들리고 그 감옥의 문들이 열려지고 열쇠가 풀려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 일로 말미암아서 자기들이 그 감옥에서 나오는 역사일 뿐만 아니라 그 감옥에 갇혀 사는 간수와 그 가족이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당하는 일이 있습니까? 시험당하는 일이 있습니까? 찬송을 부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혼의 노래입니다. 찬송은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며 간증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찬송은 성도들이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나팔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찬송할 때 영육간의 시험 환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시키는 역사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찬송에는 문제 해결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점령하여 들어갈 때에 앞에 가로막혔습니다. 그죠? 여리고성이 가로막혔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여호와의 법궤를 앞세우고, 그리고 나팔 부는 자들을 뒤따르게 하고 백성들을 뒤따르게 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했습니다. 찬송할 때 가나안 땅이 가로막고 있었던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찬송할 때 우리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여리고성 같은 문제들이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찬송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함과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하는 심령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밝은 마음으로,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때로는 손뼉 치면서, 때로는 춤을 추면서 그러려면 뭐 해야 될까요? 그 가사의 내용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부터 나와야 됩니다. 때로는 누군가가 이 찬송을 지었겠죠. 우리가 아는 찬송가들은. 그래, 그 찬송가 가사를 부를 때에 그에게 동화되어지고 그 가사의 내용이 내 심령 속에 파고 들어오고 내 심령 속에서 그게 오라, 그것은 내 일이야, 내가 만난 상황이야가 되어졌을 때 뭐 할 수 있어요? 춤을 출 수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찬송은 그러니까 그냥 입술로만 불러서는 그건 찬송이 되질 않습니다. 정말 거기에 온 마음을 실어서 기쁨과 감사함을 실어서 손뼉을 치면서 정말 그 찬양처럼 되어지기를 원하고 그 찬양이 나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간절함이 있을 때 그럼 거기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그 찬송이 찬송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악기를 동원합니다. 시편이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 보면 손뼉 치며 찬양하라 그러고요. 시편 백사십구 편 삼 절이나 백오십 편 사 절은 춤을 추며 찬송하라 그러고요. 역대하 이십삼 장 십삼 절이나 시편 백오십 편에서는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찬송에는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찬송에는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요, 다윗의 이야기를 잘 알죠. 그죠? 다윗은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울이 악령에 사로잡힌 거예요. 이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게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났다. 다윗이 수금을 탈 때에, 찬송할 때에 사울은 그 자기를 괴롭히던 악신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지고, 그죠? 찬송할 때 마귀 사탄의 역사가 물러가고 찬송할 때 영육간의 질병이 치료받는다는 사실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한 우리의 마음을 기쁘고 즐겁게 합니다. 마음이 즐겁고 기쁘면 즐거움 속에서 질병이 사라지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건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호흡에 있는 자마다. 호흡은 뭐예요? 기도라고도 말할 수 있죠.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을 아는 자의 신앙 고백이라고 말할 수 있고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간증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건 뭐 해야 된다고요? 그걸 찬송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생명 있는 모든 인생은 여호와를 찬양해야 합니다. 이게 피조물의 창조의 피조의 목적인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는 그 영이 죽은 자이듯이 찬송하지 않은 영혼도 그 영혼이 죽은 자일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부흥되어지는데 그 어른들이 한 비결이 있어요. 교회가 부흥되려 그러면요, 기도가 살아야 된대요. 그래서 금 명년에는 우리 중보기도 팀을 지금 구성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참석하지 않은 분들은 같이 참석해서 중보팀이 되어져 가지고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전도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도들을 위해서 돌아가면서 쭉 기도해 주시는 그 중보 기도자의 모임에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살아야 되고, 두 번째로 설교가 살아야 되는 거죠. 그죠? 이건 제 몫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그런데 제 몫인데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에 따라서, 예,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 그 기도에 의해서 설교가 살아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찬송이 살아야 됩니다. 뭐가 살아야 된다고요? 첫째로 기도가 살아야 되고, 설교가 살아야 되고, 바꿔 말하면 예배가 살아야 되고, 그 속에 뭐가 살아야 돼요? 찬송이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가정 속에서 말한다면 찬송이 살아야 내 영이 살고, 찬송이 살아야 내 가정이 살고, 찬송이 살아야 내 교회가 살고 부흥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 찬송에 힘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면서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고 찬송으로 하루를 마칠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복 있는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세상의 노래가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찬송이 여러분 속에서 언제나 흘러나올 수 있도록, 이건 뭐예요? 훈련되어져야 되고 연습되어져야 되고, 이건 억지로라도 그렇게 해서 그 찬송을 우리의 입술에 붙여야 됩니다. 그런데 그 찬송을 누가 제일 먼저 들을까요? 내 심령이 듣습니다. 내가 말한 것은 가장 먼저 내가 듣습니다. 내가 반복해서 들으면 뭐가 됩니까? 그 기도가 바로 우리의 속에서 생명이 된다는 사실. 그런 더 큰 사람으로, 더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늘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다가 천국 가서 정말 아름답고 복된 찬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